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시사기획 시리즈 두 번째 시간으로 최근 공무원의 인기가 다시 상승될 수밖에 없는 이유 5가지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시사기획 시리즈 첫 번째 시간에 어떤 걸 방영해 드렸냐면 공무원의 인기가 추락하는 이유 10가지를 아마 소개한 적이 있었습니다. 몇 달 전에. 그런데 최근에 공무원의 이제 인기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이제 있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경제, 여러 가지 이제 경제가 지금 좋지 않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디테일하게 최근 공무원의 인기가 상승하는 이유 5가지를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째, 1997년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IMF가 우리나라에 왔었죠. 그런데 1997년도 이전에 그 당시에 대학 졸업하고 공무원을 하는 사람들 보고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었냐면, 한마디로 얘기해서 좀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냐, 뭐 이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학교를 졸업하고 구급 공무원을 한다면 그 당시는 좀 이상한 사람 아니냐, 이렇게 생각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왜 그렇게 했어요? 1997년도 이전에는 취직이 워낙 잘 됐습니다. 경제도 너무 좋았고요. 그래서 뭐 대학 졸업하면 뭐 기업을 뭐 골라서 골라서 취업이 될 정도로 이렇게 잘 됐던 시절이기 때문에 그런 말이 생기지 않았나. 그런데 1997년도에 IMF가 터지고 난 이후에 극도로 국내 경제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그때는 이제 공무원이 상당히 인기 직종으로 부상한 적이 있었죠. 그래서 그렇게 계속 가다가, 그렇죠? 가다가 또 작년, 또 재작년, 지금까지 오다가 이제 공무원의 또 인기가 추락한 시절이 작년이나 재작년 이렇게 있었죠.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또 이제 공무원의 보수라든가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조금 너무 열악하고 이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공무원의 인기가 떨어졌다가 다시 이제 상승하고 있죠. 그건 뭐하고 관련되느냐면 결국 경제 상황하고 관계가 되죠. 지금 최근에 굉장히 파산하는 분도 많고 또 국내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죠. 그래서 바로 이런 상황하고 맞물려 가지고 자영업자들이 100만 명이나 문을 닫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안정적인 공무원이 상승하게 됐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상황이 IMF 상황하고 비슷한 상황이다. 그것 때문에 이제 공무원이 다시 인기가 상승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이재명 정권으로 바뀌어져 가지고 이제 진보 정권이 또 다시 들어왔죠. 이것이 또 공무원의 인기가 상승되는 요인이라고 볼 수 있죠. 왜 그러냐면은 우리나라 역대 정권에서 가장 공무원의 숫자가, 공무원을 많이 뽑았던 정권이 문재인 정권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그래서 굉장히 많이 뽑았죠, 공무원을. 그래서 이제 윤석열 정권에서 이재명 정권으로 바뀌는 바람에 진보 정권이 또 다시 정권을 잡았죠. 이렇게 되면 공무원의 숫자가 아마 모르긴 몰라도 상당히 또 늘어날 겁니다. 많이 뽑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또 이제 수험생들이 공무원을 많이 지원하게 됐다. 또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막 이런 부분이 있다. 세 번째는 이제 정부에서도 발표를 했지만 점차 공무원의 보수를 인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대 심리가 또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공무원의 보수를 차츰차츰 지금 발표를 했지만은 구급 공무원의 보수도 뭐 단계적으로 인상을 하겠지만 지금 300만 원 정도로 인상을 하겠다라고 발표가 되다 보니까 이제 또 수험생들이 공무원 쪽으로 많이 또 몰리게 되는 그런 현상이 생겼죠. 그다음에 네 번째가 이제 이것도 경제하고 맞물리는 얘기인데 이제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의 몰락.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각종 국내 기업들이 이제 자꾸 외국으로 지금 옮겨가는 현상, 여러 가지 그런 부분이 국내 경제 상황이 환경이 많이 변화되다 보니까 결국에서는 기업의 일자리는 이제 계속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공무원의 취업자리가 늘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밖에 없다. 이런 게 이제 하나의 또 이유로 볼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이제 의식의 변화. 이게 제일 크죠. 왜냐? 한마디로 얘기해서 안정적이라는 거죠, 공무원은. 그래서 뭐 비록 보수는 기업보다 적지만 처음에 들어가면 거의 뭐 최저시급 정도를 받겠지만 그래도 의식의 변화, 이 안정적이다. 계속 근무하면 할수록 보수는 늘어가고 안정적이다라는 거. 뭐 국가가 망하지 않는 이상은 공무원의 월급, 공무원의 급여가 연체된다든지, 그죠? 공무원의 급여가 뭐 안 나온다든지 이런 일은 없다. 그러나 기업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의식의 변화가 제일 크다. 비록 적은 금액이라도 안정적으로 나오는 공무원이 결국 먼 장기적으로 보면 좋지 않느냐. 이런 의미에서 이제 공무원의 직장이 계속 이제 인기가 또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한 5가지 이유를 말씀드리는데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이유라면, 공무원의 인기가 상승되는 핵심적인 이유라면 역시 안정을 택하고 있다. 그래서 경제가 어려울 때는, 국민의 삶이 팍팍할 때는 사람들은 안정적인 직장으로 몰려갈 수밖에 없는 것이 거의 본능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과거에 IMF나 여러 가지 상황을 지켜봤을 때 2000년도 초반에 있었던 뭐 금융위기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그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공무원 인기가 상승하는 것은 역시 안정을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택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 공무원의 인기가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5가지를 한번 고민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좀 더 또 알찬 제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